안녕하세요. 기업의 이슈와 재무를 읽어주는 미스몰빵티비입니다. 어, 항상 좀 열심히 준비한다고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 조회수가 한 삼, 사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게 좀 현실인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어, 꾸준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자동차 엔진 및 변속기 부품 전문 업체인 모토닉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 회사는 상당히 우량한 회사여서 저도 상당히 어, 좋아했던 기업입니다. 이 모토, 모토닉은 자동차 엔진 및 변속기 부품 전문 업체로 자동차 엔진에 이제 엘피지 연료를 분사하는 엘피아이 시스템, 그리고 이제 엔진의 부하 등 조건에 따라 실린더 밸브가 열리는 정도를 조절하는 장치인 씨브이브이엘, 변속기에 장착되는 피스톤 클러치 등을 이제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자동차 저희가 살 때 뭐 엘피아이, 씨브이브이엘 뭐 이런 거 많이 써져 있잖아요. 자동차 뒤에. 어, 이거를 뜻하는 겁니다. 어, 매출 비중은 엘피아이 시스템 등 연료 시스템 부품 매출이 전체 매출의 오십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씨브이브이엘, 어, 이런 powertrain 부품의 비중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에프피씨 등 전장 부품은 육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근데 이 회사가 수소차 테마로 조금 많이 이제, 어, 유명했던 적이 있었는데, 어, 그러한 이유는 이제 현대차의 수소차 관련 세 개의, 어, 핵심 부품을 이제 납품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의 핵심 부품, 이게 이제 주요 포인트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고압 레귤레이터, 요게 가장 중요한데, 일단은 세 개 부품은 고압 레귤레이터, 그 다음에 receptacle, manifold라고 합니다. 어, 이 중 아까 고압 레귤레이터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게 왜 가장 핵심 부품이라고 불리, 불리냐고 하면은, 어, 국내에서 뭐 여러 가지 기술력을 떠나서 모토닉이 유일하게 이 제품을 현대차에 독점 납품하고 있다는 부분이 가장 중요 포인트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요게 지금 가장 이제 우수한, 어, 이 회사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receptacle은 이제 수소 충전 연료 주입구로 이물질 유입 방지 필터가 내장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니폴드는 수소 저장 탱크 및 레귤레이터의 압력을 분배해주는, 어, 부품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회사가 이제 모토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주가 만 삼천사백오십 원 기준에서 시가총액은 사천사백삼십팔억 수준이고요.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은 이제 김영봉 회장님, 어, 대표님이기도 하신데, 어, 이분이 이십오 점 일일 퍼센트, 그리고 이제 김영목, 어, 회장님의 형제분이세요. 이분이 이제 십삼 점 영구 퍼센트, 이제 신현동 공동대표 이사님이 영 점 영이 퍼센트, 뭐 요렇게 이제 지분이 나눠져 있는 회사다, 어, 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재밌는 부분은 자사주가 엄청 많아요. 삼십삼 점 칠구 퍼센트. 그러니까 엄청 우량한 회사인데 혹시나 주가를 이제 세력이 많이 뛰었는데, 어, 자본금 뭐 확충 아니면 뭐 시설 설비에, 어, 확충한다면서 자사주를 팔까봐 조금, 음, 세력이 잘 안 들어오려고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엄청 좋은 회사인데도 주가가 잘 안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자사주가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 삼 년 매출 추세현황은 이천십팔 년이 천구백오십삼억, 이천십구 년이 이천칠십육억, 이천이십 년이 천칠백팔십육억 수준이고요. 최근 삼 년 당기순이익 추세현황은 이천십팔 년이 팔십칠억, 이천십구 년이 백십사억, 이천이십 년이 백사십구억으로 어, 꾸준히 당기순이익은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회사 위치 같은 경우는 지금 대표 주소는 중구 청계천로 요쪽으로 이제 나와 있지만, 어, 회사는, 어, 대구 공장과, 어, 성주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지금 전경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네요. 그리고 이제 직원 현황은 지금 이백칠십이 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한 오천백팔십일만 원 정도를 받아가고 있는 걸 파악이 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연봉을 상당히 잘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쪽 기업들이 상당히 연봉 수준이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일 년 중 최고가는 만 육천이백오십 원으로 혹시나 이제 꼭대기에 물리신 분들은 이십일 퍼센트만 오르면은, 어, 탈출이 가능하다는 건데, 요거는 이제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다 보니까 충분히, 어, 하루만 해도, 어, 탈출이 가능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일 년 중 최저가는 칠천육십 원으로, 어, 최저점에서 약 구십일 퍼센트 정도 오른 게 현재 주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회사를 장부가액으로 처분했을 때 한 주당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만 팔천구백칠십팔 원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보다 더 높죠. 그 말은 저평가되었다는 겁니다. 어, 지금 회사가 보유한 장부가액 재산과 현주가의 금액 차이가 영 점 칠일 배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만큼도 주가 평가를 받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은 회사 지금 이 장부가의 가치만 해도 천만 원인데 지금 주가가 한 칠백십만 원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제 만 삼천사백오십 원 물건을 팔아서 사백오십 원씩 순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인데 요 정도면 장사 꽤 잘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이거를 이제 다른, 어, 장사 형식으로 보면은 이제 손익분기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현재 시가총액 사천사백삼십팔억을 순이익으로 모으는데 약 삼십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손익분기점이 삼십 년이면은 본인 덩치에 해당하는 재산을 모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배당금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괜찮게 줬어요. 주당 사백 원으로 현주가 기준에서 약 이 점 구칠 퍼센트 수준으로 정말 괜찮게 배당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이렇게 좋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오르진 못했어요. 이 오일선이 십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이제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차례대로 뚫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어 줬거든요. 그러니까 우상향은, 어, 만들어 줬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주봉 보시면은 지금 전 저점이 상승을 하고 있고, 요제 이제 고점은 뚫어주는데 요 고점, 요 라인, 요 라인만 뚫어주면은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지금 대략 정도로 한 요 금액 정도를 뚫어줄 수 있는 추세, 그리고 요 금액을 쭉 뚫어줄 때 거래량을 동반한다고 하면은 우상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 어, 지속적으로 조금 보여주려고 하는데 거래량은 많이 발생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수반을 해서 요 전고점 정도 뚫어주고 요 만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 강하게 뚫어주면은 우상향으로 갈 수도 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아까 이제 자사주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세력들이 좀 들어올리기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강력한 호재로, 어, 결국에는 이제 호재를 동반해서 주가가 올라야지만, 어, 상승세로 완전하게 이제 돌아설 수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한 요약을 해드리면은 칠십사 년 삼월 칠일 자동차용 기화기 제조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이제 설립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뷰레타 및 다이캐스팅을 이제 생산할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구 생산 제품이 엘피아이 시스템, 이지알 밸브, 씨브이비엘 등으로 어, 다양화되었다고 하네요. 자동차 산업은 한 국가의 경제력과 기술 수준의 잣대가 될 뿐만 아니라 산업구조 고도화와 경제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국가 중추 산업이래요. 그러니까 모토닉 한번 알아봤는데 정말, 어, 괜찮은 회사예요. 다만, 어, 자사주가 조금 많다 보니까 세력이 들어오기엔 좀 무서운 회사다. 다만 강력한 호재가 있으면은 정말 주가가 충분히 많이 올라야 할 저평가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간단한 모토닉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 거 미스몰빵티비 유튜브 활용법은 제 거 채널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누르면은 제가 이렇게, 어, 정렬 순서를 해놨어요. 나누는 이유는 하나의 이제 용량이, 어, 이게 글자 수가 있어요, 제한이. 그래서 지금 삼백 개가 넘는 종목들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다 보니까 글자 수를 이제 초과해서 좀 나눠놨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 어떤 회사들이 궁금하시면 들어보시면은, 음, 뭐 유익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야기도 조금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